프란치스코 교황이 대림 시기를 맞아 내전으로 고통받고 있는 시리아 어린이들을 위해 평화의 희망을 밝히자며 촛불을 들었습니다. 교황은 지난 2일 대림제 일주일에 성 베드로 광장에서 열린 삼종기도 후 메시지를 발표하며 시리아 어린이들의 사진이 부착된 대형 양초에 불을 붙였습니다. 교황이 불을 켠이 대형 초는 시리아 다마스쿠스 지역의 장인이 장식한 것으로 내전에 직격탄을 맞은 알레포 출신 어린이 약 40명의 사진이 부착돼 있다고 시리아 평화를 위한 양초 캠페인을 벌이고 있는 ACN 즉 고통받는 교회 독기가 밝혔습니다. 교황은 메시지에서 대림 시기는 희망의 시간으로 자신의 희망은 8년 동안 내전으로 고통받는 시리아와 시리아의 어린이들에게. La vento è tempo di speranza. In questo momento vorrei fare mia la speranza di pace dei bambini della Siria, dell'amata Siria, martoriata. martoriata. 교황은 불을 켠대형촛불을 들어올리며 시리아의 어린이들 그리고 전 세계 신자들과 함께 이 초에 불을 밝힌다며 이 희망의 불꽃이 전쟁의 어둠을 몰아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E aiutiamo i cristiani a rimanere in Siria e in Medio Oriente come testimoni di misericordia, di perdono e di riconciliazione. La fiamma della speranza raggiunga anche tutti coloro che subiscono in questi giorni conflitti e tensioni in diverse parti del mondo, vicine e lontane. 이어 교사는 교회의 기도는 신자들이 하느님께 더욱 가까이 다가가고 모든 양심들과 접촉해 평화에 대해 진지한 헌신을 돕는다며 전쟁을 일으키고 무기를 만드는 사람들은 마음을 바꾸라고 촉구했습니다. 한편 시리아 내전으로 현재까지 어린이를 포함해 총 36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사망하고 100만여 명의 난민이 발생했습니다. 또 인도적인 도움이 필요한 시리아인도 1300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